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유미 트레이너입니다.
네, 자 오늘 타바타 오픈에 맞춰서 이두 운동 두 가지, 팔 운동 전면 두 가지, 후면 두 가지에서 삼십 초하고 삼 초 쉬고 해서 총 네 세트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 분만 투자하십시오. 사 분이면 여러분의 몸이 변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바이셉스 컬을 하겠습니다. 네. 어. 자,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고정시킨 다음에 최대한 팔목을 고정시켜서 이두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이때 호흡은 올릴 때 후, 내릴 때 마셔주는 거예요. 자, 내릴 때 최대한 근육의 이완 수축이 느껴지는 걸 느끼면서 하면은 도움이 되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운동을 먼저 하고 있고요. 이 다음 운동은 해머 컬 운동을 할 겁니다. 해머 컬은 어, 이두가 장두 단두로 이루어졌는데 바깥쪽에 있는 장두를 좀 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완근이랑 그 다음에 상완 요골근. 네. 그래서 그 운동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 지켜봐 주시면 되고요. 자, 보통 운동할 때 휴-, 쉬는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얘기하는데, 어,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한다면 최대한 짧게 쉬는 게 좋아요. 자, 이제 해머 컬 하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은데 약간 망치질 하듯이 하는 거예요. 어, 쉽지 않아요.
어,
제가 항상 누누이 제 차, 삼 차 얘기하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 않고, 어, 약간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쉬는 시간을 정해주면 내가 언제 운동해야 될 타임을 정하지 않고, 어, 여기서 하라고 그러면 하고, 예, 쉬라고 그러면 쉬면 되니까. 왜 대한민국 사람들 애매하면 딱 정해주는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쵸. 엄청 좋아하죠.
예, 예. 그래요. 모기 물려갖고 안경 썼는데 노유미가.
맞아요.
자, 이제 오버헤드 익스텐션. 자, 이렇게 할게요. 저는. 자, 이, 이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각이 고정되어 있는 게 중요해요. 네, 호흡을 내릴 때 마시고 올릴 때 후에요. 이때 팔꿈치가 완전히 팔목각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완근으로만 장두로, 삼두근 장두로만 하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자, 이렇게만 하셔도 여러분들 굉장히 운동에 도움이 된다는 거. 네, 휴식.
와.
자, 네 번째는 덤벨 kickback을 하겠습니다. Kickback.
요.
음, 역. 네. 아직 쉬는 시간이 있어서.
요렇게.
그래서 삼두근은 장두, 외측두, 내측두로 이루어졌고요. 이두근은 장두랑 단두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멋진 팔을 만들려면 팔 운동은 꼭 필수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자, 마지막. 완전히 어깨를 고정시킨 다음에 쭉 밀어주는 거예요. 손의 그립은 parallel로 해도 되고 언더 그립으로 해도 되고 over grip으로 해도 돼요. 이거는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bent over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돼야지만 삼두의 자극이 많이 온다는 거. 어, 벌써 느낌 오고 있고요, 저는.
저도 요거 있습니다.
네, 느낌 오고 있어요.
따.
오케이.
아.
자, 이렇게 하루에 사 세트만 하시면 여러분 멋진 팔 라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